지나간 시간의 두려움. 김장순. 암은 무척 두렵고 후유증은 오래 가고 있다. 일어나지도 앉지도 못해 가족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날들 주마등같이 스쳤다. 병원 진찰실 앞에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내 차례가 되어 들어가니 이제 좋습니다. 일 분간의 의사 판정. 밖으로 나오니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오 년의 시간이 흘렀다. 남편에게 전화했다. 괜찮대요. 오케이. 거의 염려가 사라지는 유쾌한 목소리. 안개. 김장순. 창밖에는 안개가 가득하다. 뿌연 연기로 물체조차 보이지 않았다. 안개는 무덤으로 온갖 것을 덮어버렸다. 안개가 나를 덧입고 있다. 밖은 아직 햇살을 숨기고 있다. 아름다운 방울꽃. 나도 보이지 않는 안개. 그칠 줄 모르는지. 그림 머리에. 김장순. 암흑한 생활 속에 그림을 그려 상자 속에 보관했다. 한이의 그림 골라 전시를 준비했다. 전반전은 죽음의 생활이고 후반전은 나를 위해 살려고 했다. 맵고 짜고 쓰고 달콤한 삶을 오 년 동안 바람과 같이 살았다.
작은 화선지에 그린 그림, 생명을 불어넣으니 날개를 달았다.